평안하세요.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참 좋은 한 날입니다. 오늘도 주님은 우리를 천하보다 귀하게 여기십니다. 그 은혜가 넘치는 한 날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며 시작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셔서 모든 시간의 시작이 되시고 모든 시, 시간의 마침이 되시는 아버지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그 만물과 생명의 하나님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기억하시니 또 그 한 생명 한 영혼을 천하보다 귀하게 여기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를 귀하게 여기시는 예수님과 동행하는 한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마음속에 주의 은혜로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지내야 되는 일과 만나야 되는 사람 가운데 하나님 계셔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내 힘을 앞서기보다 주님의 지혜를 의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능력과 세상의 법칙보다 우리 앞서가시고 우리 뒤에서 우리를 지키시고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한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주님을 기억함이 오늘 하루에 힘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읽으실 성경은 사도행전 팔 장입니다. 삼십사 절에서 사십 절까지 말씀 받도록 하겠습니다. 그 내시가 빌립에게 말하되 청컨대 내가 묻노니 선지자가 이 말한 것이 누구를 가르침이냐? 자기를 가리킴이냐? 타인을 가리킴이냐? 빌립이 입을 열어 이 글에서 시작하여 예수를 가르쳐 복음을 전하니 길 가다가 물 있는 곳에 이르러 그 내시가 말하되 보라, 물이 있으니 내가 세례를 받음에 무슨 꺼리낌이 있느냐? 이에 명하여 수레를 멈추고 빌립과 내시가 둘 다 내려가 빌립이 세례를 베풀고 둘이 물에서 올라올새 주의 영이 빌립을 이끌어 간지라. 내시는 기쁘게 길을 가므로 그를 다시 보지 못하니라. 빌립은 아소도에 나타나 여러 성을 지나다니며 복음을 전하고 가이사랴에 이르니라. 아멘. 오늘 함께 읽으신 말씀을 중심으로 빌립처럼 이라고 제목 정하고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여러 가지 일을 만날 때마다 지금보다 더 잘 해내기를 원합니다. 왜냐하면 고통스러운 경우도 많이 있고요. 그 다음에 원치 않는 일들을 만나기도 하고요. 그리고 극복해내야만 하는 여러 순간들이 있습니다. 아, 믿음으로 그 순간들을 지내는 건 어떤 일일까요? 성령이 충만하다는 것은 우리의 환경과 우리의 마음에 어떤 새로움을 가져다 줄까요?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다 어려움을 겪을 수는 있지만 그 어려움이 믿음과 은혜로 말미암아 축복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박해를 경험하고 고통 가운데 있을 수 있지만 그것이 오히려 우리를 새롭게 하고 환경을 뒤집어 엎는 하나님의 손길을 볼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고통스러운 경험을 좋아하는 사람은 없지만 그 속에서 하나님이 계시고 그럴 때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간다는 거예요. 오늘 빌립의 이야기는 우리가 어려운 경험, 고통스러운 경험이 오히려 하나님의 은혜가 되고 힘이 되는 이야기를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도 힘들고 어려운 순간이 오히려 주님의 은혜가 되고 축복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 빌립은 집사였습니다. 처음 교회에 뽑혔던 집사였습니다. 빌립을 표현한 것은 아, 믿음과 성령이 충만하다 그랬습니다. 믿음과 성령이 충만하다는 것은 어떤 것일까요? 자, 스데반이 순교했습니다. 예수를 전하다가 돌에 맞아 죽었습니다. 계속해서 예수 믿는 사람들은 박해를 받았습니다. 잡히거나 옥에 가거나 아니면 죽을 수도 있는 상황이 되어서 피하여 흩어졌습니다. 예루살렘에 있던 예수 믿던 사람들이 이것저것으로 흩어졌습니다. 그런데 무슨 일이 일어난 줄 아십니까? 아, 생명을 구하기 위해서 또는 어려움을 피하기 위해서 아, 이곳저곳으로 도망해야 했던 예수 믿는 사람들이 흩어진 곳에서 예수를 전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살아계시고 그리고 우리 가운데 역사하신다는 증거들을 보여주기 시작했습니다. 그 중에 한 명이 빌립이었습니다. 빌립은 사마리아 성으로 피했습니다. 그런데 거기서도 예수를 전했습니다. 그랬더니 그 말씀을 듣는 사람들이 생겼습니다. 빌립이 예수의 이름으로 치유의 이적을 행했습니다. 그래서 그 마을이 예수를 믿게 되었습니다. 팔 절에 보면 그 성에 큰 기쁨이 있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입니다. 어떻게 빌립은 어려운 순간에, 위험한 순간에, 도망했던 순간에도 예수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기쁨을 주을 수 있었을까요? 아, 그 이유를 우리는 그 이유를 팔 장 뒤편 어, 빌립이 에티오피아 내시를 만나는 이야기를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빌립이 예상하지 못한 가운데 피해 다니고 그 다음에 도망해야 했던 가운데도 성령의 음성에 귀를 기울입니다. 이십육 절에 보면 주의 사자가 빌립에게 말하여 이르되 일어나서 남쪽으로 향하여 예루살렘에서 가사로 내려가는 길까지 가라 하니 그 길은 광야니라.
도망하는 중이잖아요. 피하는 중이잖아요. 그런데 주님이 가라는 명령이 내렸습니다. 빌립은 어디서든지 성령의 음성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이것이 성령의 사람이고 성령을 따라 사는 사람이고 성령 충만한 사람입니다. 어디서든지 성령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는 것입니다. 그랬더니 어, 이디오피아 내시를 만나게 하셨습니다. 마침 예루살렘에서 예배하고 돌아가는 길에 성경을 구해서 읽는 중에 또 마침 그 읽는 구절이 이사야서 오십삼 장이었습니다. 도살장에 가는 양과 같이 끌려갔고 털 깎는 자 앞에 있는 어린 양이 조용한 같이 그의 입이 열지 아니하도다. 그러면서 생각하던 중이었습니다. 마침 이게 누굴까 하는 질문이 이 이티오피아 사람을 사로잡았습니다. 그때 빌립이 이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주님은 빌립이 인도하여 그 사람에게 말을 걸고 이야기하게 합니다. 이 사람은 예수님이십니다. 거기서 이 이티오피아 내시는 세례를 받고 예수 믿는 사람이 됩니다. 빌립의 비결은 어려움이 은혜가 되고 축복이 되고 새로운 일을 행하게 하시는 비결은 성령님께 귀를 기울이는 일입니다. 여러분들 성령의 귀를 기울이고 계십니까? 기도 가운데 우리를 인도하시는 예수님께 우리의 마음을 드리고 계십니까? 성령님은 언제나 우리를 부르십니다. 어려운 가운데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이 왜 많겠습니까? 왜 힘든 일을 겪으면서 예수를 더 부르겠습니까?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이 고통 가운데 있으면 어떻게 예수님을 더 찾겠습니까? 우리가 우리 곁에 항상 계시는 성령님께 귀를 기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성령님께 귀를 기울일 때 우리의 어려움은 오히려 은혜가 됩니다. 우리에게 성령님께 귀를 기울일 때 우리가 원치 않은 일을 당하는 그 순간이 오히려 주님은 우리를 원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으로 바꾸는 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빌립은 어려운 가운데서도 주님의 인도하심을 살피고 순종해서 새로운 역사를 이끌어 갔습니다. 어, 단기 선교를 갔던 청년에게 들은 이야기입니다. 인도로 갔는데 인도에서 길을 잃었대요. 일행과 헤어져서 어, 버스에 남았고 그 버스는 종점을 향해 갔고 그 다음에 어떻게 가야 할지를 모르는 거예요. 그런데 그 버스에서 한 사람에게 도움을 구했습니다. 그, 그 아주머니는 어, 이 청년을 인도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얘기를 합니다. 내가 몇 년 전에 똑같은 일을 겪었다고. 어떤 사람이 전도를 하러 왔는데 길을 잃었고 버스에서 어찌 할 바를 몰라 사람을 만났다. 근데 그 사람이 내게 예수를 전했고 그때 내가 예수를 믿겠다고 결심을 했고 그 이후로 그런 사람들을 보지 못했는데 내가 기도하기를 다시 우연이라도 예수를 전하는 사람을 만나게 되어 예수를 믿고 따르게 해달라고 마음속에 소원이 있었는데 이렇게 똑같은 일이 일어났다고 이야기하더랍니다. 길을 잃는 게 하나님의 뜻은 아니지만, 고통 가운데 있는 것이 하나님의 뜻은 아니지만 그 가운데 인도하시는 성령께 귀 기울이고 순종할 때 우리는 새로운 일을 경험하게 됩니다. 잠을 잘 수 없는 고통 가운데 있던 청년이 있었습니다. 새벽까지 잠을 이룰 수 없어서 어, 바깥으로 뛰쳐나왔고 그러다 불이 켜진 곳에서 어, 기도하러 들어가 새벽 예배를 드리러 들어가는 사람들을 보게 됩니다. 나도 거기 앉아서 속상한 이 마음에, 힘든 이 마음에 거기 앉아서 기도란 걸 시작을 했는데 그 인생이 바뀌었습니다. 그곳에서 예수를 믿기 시작했고 그곳에서 교회의 일원이 되기 시작했고 그곳에서 새로운 삶이 시작하고 새로운 가정이 시작했습니다. 하나님이 인도하십니다. 하나님 우리가 어려움을 겪기를 원치 않으시기 때문에 어려울 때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하나님 우리 고통 가운데 남아있기를 원치 않으시기 때문에 성령님이 인도하십니다. 우리가 귀를 기울이고 순종하기 시작할 때 새 일을 우리에게 보이실 줄로 믿습니다. 빌립은 박해받고 피해 다니는 가운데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습니다. 오늘은 어떻겠습니까? 고통 가운데도 도망다니는데도 그랬으면 평안할 때는, 내가 의욕적일 때는, 그리고 주님의 일을 찾을 때는 더 주님이 인도하시지 않겠습니까? 오늘도 주님의 인도하심에 귀를 기울이는 믿음의 사람이 되길 원하고 순종함으로 어려움이 은혜가 되고 고통이 새로운 사람이 되는 주님의 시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가 원치 않은 일을 만날 때 주님을 부르게 하시고 힘든 일을 만날 때 우리를 인도하시는 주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게 하여 주옵소서. 작은 일에 순종할 때 크게 받으셔서 우리를 바꾸시고 우리의 믿음을 새롭게 하시고 우리의 환경을 뒤집어 예수를 따르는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빌립처럼 주님의 사람이 되고 주님의 기쁨을 전하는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 묵상 함께 할 수 있어서 감사했습니다. 다음 주에도 사도행전 묵상 이어집니다. 은혜로운 날 되시길 축복합니다.